거침없는 질주를 하고 있는 포스코 그룹주입니다. 어, 지금 투자자분들께서는 포스코 그룹주들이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그 여부가 가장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요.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뭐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시가총액 상위권 중에서 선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어, 일단은 이차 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이 이야기를 할 땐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음.
사실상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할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갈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갈 수는 있다 말씀을 드리지만 늘 말하는 게 무슨 말이냐. 이차 전지주가 더 간다고 해서 신규분들이 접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기존 분들, 보유자의 분들은 조금 더 목표가를 크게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자, 그럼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포스코 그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더 나아갈 수 있느냐, 이것이 구-, 어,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사실상의 이 뭐 실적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도 이 지금 포스코 그룹이라는 이 포스코 계열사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 당연히 중요한 부분은 맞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선 조금은 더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최근 한 달, 칠월이라는 이 한 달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포스코 뭐 퓨처캠이라든지 포스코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계열사가 있지만 이 계열사 중에서 어 대부분은 지금 이제 칠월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밖에 나와주지 못했어요. 사실 칠십 퍼센트가 작, 큰, 어, 작은 건 아니지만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을 본다라고 하면은 단기간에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는 거에 비해서는 작은 폭입니다. 그 말은 지금 이제 포스코 그룹이, 그룹을 봤을 때 이 포스코 그룹 계열사 안에서 누가 대장을 자리 잡고 있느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 포스코, 포스코 그룹에 대한 개별적인 모멘텀보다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통해 가지고 올라가는 이 확률이 더 크다라고 보셔야 되고, 그런 관점에서 갔-, 봤을 때 과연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떤 모멘텀이 나와주느냐. 이제 최근 오월달, 일단 차트를 보고 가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말씀을 드렸던 게 최근에 이제 한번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 조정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오월 이후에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최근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에코프로라는 종목이죠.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최근에 이제 오늘장에도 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면서 정말 백 퍼센트, 아, 백 퍼센트가 아니죠. 정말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이까지도 갈 수 있느냐, 못 가느냐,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만큼, 어, 중심이 되고 있는 것이 에코프로인데, 이 에코프로 역시도 뭐한다?
음.
엠에스시아이 지수의 사실상의 편입이 확실하다라고 하면서 기정사실화로 보고 있죠. 그러면서 주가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역시도 주가의 그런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 이차 전지주들이 뭐하고 있느냐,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라는 모멘텀과 함께 어거지로 끌어, 끌어올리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실질적으로, 어, 최근에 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을 좀 볼게요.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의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과거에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던 종목이 칠만 오천 원대 있던 게 이십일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세 배 상승을 했어요. 이때도 이슈가 어떤 이슈였냐고 하면요. 어, 방금 얘기했다시피 주가가 급등하는 과정에서 코로나라는 모멘텀에서 엄청 올라가는 과정에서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된다 라고 하면서 여기까지 세 배 정도 추가적으로 끌어올린 거고요. 비덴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비벤, 비덴트라는 종목도 현재 이 구간이죠. 과거의 주가 급등 이후 눌림, 약 칠월에서 팔월 이 구간에서 뭐가 나오느냐? 엠에스시아이 스몰캡 지수에 편입이 된다라고 하면서 단기적으로 또 몇 배, 세 배까지의 상승세를 보여준 게 뭐다? 비덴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작은 모멘텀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견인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견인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시 다른 이차 전지주들도 함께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는 게 지금 시장의 분위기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한 게 제가 이제 그렇다고 하면은 어 그럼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됐을 때 두 배고 세 배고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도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분명히 말씀드린 게 이게 보유자의 영역이다 말씀을 드린 게 뭐냐? 비덴트라는 종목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배가 올라갔지만 그 뒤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와주면서 지금은 거래 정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신풍제약이라는 종목도 어때요? 신풍제약이라는 종목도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고 나서 세 배를 끌어올린 뒤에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이 어, 편입되고 나서 대부분의 흐름이 두 배, 세 배가 올라가기는 했지만 뭐한다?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어느 한 타이밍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앞서 질문했던 게 포스코 그룹이 더 갈 수 있을 것이냐, 뭐 이차 전지가 더 갈 수 있을 것이냐.
네.
그럼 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란 것 자체는 호재로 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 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장기적인 결과로 봤을 땐 뭐다? 언젠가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라는 이런 어, 하락을 나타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내가 만약에 이차 전지주를 아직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오르지 못했던 이차 전지, 지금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도 실적 모멘텀으로 간다 했잖아요. 그 사실상의 이차 전지주들이 이제 올라야 될 게 뭐가 있냐고 하면요, 이 옥석 가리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는 이차 전지주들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바닥에서 아직까지도 상승 어, 파동이 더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을 좀 집중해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물론 에코프로처럼 천 배 어, 뭐 이렇게 얘기는 못해요.
어...
하지만 안정적으로 두 배, 세 배 이런 수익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서 좀 실적이 받쳐주는 그런 종목을 보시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추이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해주셨는데 다만 이 포스코홀딩스가 뭐 비덴트나 신풍제약과 비교한다면 실적이 나와줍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아직도 조금 저평가 구간이다. 지금 저평가 구간에서 들어 올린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증권가에서는 지금 구십만 원까지 목표 주가 내놓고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 자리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걸까요?
어, 사실상의 증권가에서 목표가들은, 어, 이, 그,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는 경우도 많고, 거의 목표가에서 한도가 아래 정도 보시면 좋아요.
네. 네. 네.
보통에 이제 뭐 증권가에서 팔십만 원 제시한다.
음.
아, 그러면 칠십만 원, 뭐 백만 원 제시한다.
네.
한 구십, 팔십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은데, 일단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이 차트를 보고 설명드린다고 하면은 이 구십만 원이라는 것이 실적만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는 건지 차트를 보고 이야기하는 건지 전체적으로 좀 더 어, 뜯어봐야겠지만 일단 차트만 봤을 때는 단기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게 어떤 부분이냐고 하면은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이 지금 일단 단기적인 저항대가 약 육십만 원대였습니다. 이제 육십만 원대를 지금 보통에 뚫어내면 안 되는 자리거든요. 어, 그 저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음.
근데 다이렉트로 이번에 이 차 전지발 모멘텀이 엮여주면서 뭐 한다고요? 지금 강하게 뚫어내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이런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조금만 더 올라가면 뭐가 된다? 신고가 패턴이 나오게 돼요. 보통 이 신고가 패턴이 다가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는 잘 알 겁니다. 아, 이건 여기가 끝이지. 더 안 갈 거야. 어, 가네? 아, 이제 끝났겠지. 어, 가네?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산다. 그리고 물리는 그런 패턴이 반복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상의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신고가 패턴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기관이라든지 외인이라든지 조금만 매수세를 받쳐줘도 뭐가 된다고요? 묻지마 개인들의 투자 매수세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얻어내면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기 굉장히 쉬운 신고가 패턴이 나오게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구십만 원까지는 사실상에 간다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네. 네.
하지만 보수적으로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더 상방에 대해서 가능성을 열어두셨는데요. 지금 수급을 보더라도 개인만 지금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고 오늘도 철강 금속에서 외국인이 정말 일조를 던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 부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에코프로에서 포스코 홀딩스로 넘어갔고 이제는 엘에스까지도 조금 매수를 강력하게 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엘에스가 포스코홀딩스를 이어서 제이의 포스코홀딩스가 될 수 있을지 어떻게 좀 바라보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엘에스가 오늘 올라가는 거 보면서 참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느냐, 이거를 간다고 해야 되냐, 안 간다 해야 되냐, 이게 참 어려워요.
네.
이 차 전지가 정말 이 생태, 생태계 거의 교란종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음, 교란이요, 네.
근데 어쨌든 이 엘에스라는 종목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은 이 종목이 지금까지 이렇게 강한 상한가를 나타냈던 적이 없습니다.
음,
거래량을 이렇게 나타내면서 올라간 적이 없고 과거에 올라, 많이 올라가봐 이십 퍼센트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엘에스 같은 종목 역시도 이 차 전지로 엮여서 올린다.
네.
일단 엘에스도 차트를 보면 십만 원 돌파가 나오면은 아까 얘기한 단기적인 신고가 패턴이거든요. 그럼 충분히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를 유입시킬 수가 있어요.
어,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엘에스라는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가는 걸 보면서 제가 느낀 건 무엇이냐. 보통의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고 끝물이 뭐다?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파동이라 말씀을 막 드렸잖아요.
어,
근데 엘에스의 이런 상한가 흐름 역시도 느껴진 게 뭐냐고 하면은 주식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압니다. 테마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상승한 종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그냥 묻지 마. 그냥 뭐, 뭐랑 연결될 게 있다라고 하면은 뭐든 일단 다 끌어올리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인들에게 물량 싸그리 다 넘기고 뭐한다?
음.
쥐어 짜내면서 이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특정인 물량을 가지고서 롤링하는 사람들은 빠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테마의 마지막 파동에 나오는 게 꼭 그냥 어거지로 엮어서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엘에스라는 종목의 상승이 오히려 이차 전지주의 마지막 파동으로서의 좀 그런 부분도 우리가 고려해봐야 될 부분이 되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의견을 해주시고 계신데 그렇다면 이 차 전지 이제 관심을 끊어야 될지 아니면 그 가운데서도 저평가 관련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지 궁금한데요. 앞서서 전문가님께서 그래도 그 와중에 안 오른 종목들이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 어떤 종목 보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 모멘텀을 좀 보셔야 돼요.
네.
이, 이제 옥석 가리기. 보통 이제 테마주들이 급등한다고 했을 때는 최근에 이제 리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이런 신사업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묻지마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음.
그러니까 이 기업이 진짜 하느냐, 실적이 나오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이 기업이 엮이느냐, 뭐를 가지고 있느냐, 이것만 가지고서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제 죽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실적이 받쳐준다는 건 무슨 의미냐? 정말로 이제 매출이 나와줘야 돼요. 뭐 우리가 보통 리튬 판매를 했을 때 이 기업이 향후 백조 시장에서 뭐 십조에 대한 매출이 나오니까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예를 들면 백억인데 십조 매출이다.
네. 음. 네.
그냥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매출이 받쳐줘야 되는 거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부, 어, 수혜주를 본다고 하면은 이제 소재주보다는 저는 오히려 장비주에 좀 주목해보라 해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네.
소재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좀 불확실성이 좀 존재하지 않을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장비적인 모멘텀으로서 봤을 때는 전기차 판매 수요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앞으로 장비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실적 역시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본다고 하면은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엠플러스라는 종목이에요.
네. 음, 엠플러스요.
그래서 엠플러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차 전지를 조립하는 이런 공정 관련되어 있는 이런 부품으로 인해 가지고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장비 전문 업체다 보시면 좋고요.
이 엠플러스 같은 경우가 재밌는 게 뭐냐고 하면은 작년에 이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통해 가지고 실적, 어, 수주가 일조가 넘어가는 수주, 어, 나왔습니다. 근데 그게 작년에 매출이 잡힌 게 아니라 언제 매출이 잡히느냐? 올해 하반기부터 이게 매출이 잡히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적자였던 기업이 이 매출에 따른 흑자, 어, 흑자 전환 모멘텀이 발생하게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 하반기부터 일조가 더, 일조, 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의 일조가 아닌 추가적인 수주 모멘텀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성장성을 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엠플러스라는 종목의 차트를 우리가 보고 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메리트가 있는 게 지금 이제 하방 추세로서의 지금 돌파가 나오죠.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점차 점차 점진적인 우상향. 그러니까 지금 사실 만 오천 원대 저항대를 좀 받고 있긴 하지만 역시나 이 저항 구간에서 물량 소화만 나와준다고 하면은 이만 원, 이만 오천 원까지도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무리하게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하방으로서 조정 주는 구간대에서 저가 매수의 기회를 노려보시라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엠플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고 두 번째 종목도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이 이제 필에너지라는 종목이에요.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된 종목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리스크는 있는 종목입니다. 리스크는 있지만 이제 레이저 notching이라든지 이제 stacking 공정 같은 거를 뭐 합니까? 업계 최초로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되면서 요것을 그 장비를 구축하게 되죠. 그러면서 업계 최초라는 이 차 장비 관련, 장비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상장 당시부터 공모 때부터 이슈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기업이고요. 그러면서 역시나 꾸준한 실적 증가에 대한 모멘텀이 나와주는 만큼 이 기업 역시도 참, 어, 뭡니까? 이 차 전지 장비 관련해가지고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옥석 가리기로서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다만 문제는 이 씨비 물량, 백육십억에 대한 씨비 물량이 리스크로 작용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지속적인 하방 추세가 나오잖아요. 지속적인 하방 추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 팔만 원대를 오늘 장중에 깨긴 깼습니다. 근데 팔만 원대를 이제 지켜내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팔만 원대를 지켜내지 못한다고 하면 리스크가 있고, 이 팔만 원대를 지켜냈을 때는 지금 이런 삼각수렴과 함께 돌파 이후의 상승, 추가적인 반등 모멘텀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필에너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필에너지까지 들어봤고요. 마지막 기업도 한 종목 빠르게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어, 빠르게 설명드리면 이제 브이원텍이라는 종목이에요.
네.
브이원텍 같은 경우는요, 이제 전기차 판매량 증가에 따른 이제 이 차 전지 장, 이제 뭡니까? 이 차 전지 어, 검사 장비죠.
네.
이제, 이제 우리가 배터리를 판매하고 뭐하고 하는 데 있어서 검사는 필수입니다. 그 과정에서 뭐 한다? 브이원텍이라는 종목이 이 장비, 검사 장비 관련된 실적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역시나 뭐 하고 있다고요? 하방 추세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봉상 패턴을 본다 하더라도 지금 만 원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 만 오천 원대를 뚫어낸다라고 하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 열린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브이원텍이라는 종목도 작년 대비 매출 실적 기대와 함께 눈여겨보셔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차 전지의 상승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저희 주식 빅리그와 함께 꼼꼼하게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종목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고요. 투자에 대한 선택은 시청자에게 있다는 점, 신중한 투자해 주셔야 된다는 점 당부의 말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강태공 전문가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